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나락으로 곤두박질 칠 것 같은 어려움이 찾아와 마치 끝이 없는 절벽으로 떨어져 더 이상 아무런 희망도 건져줄 누구도 없다고 느끼는 순간 문득 나에게 날개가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 날개는 어떤 절망도 인내할 수 있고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게 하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비로소 날개를 펴는 순간 절망의 나락에서 벗어나 희망의 하늘 높이 날아오를 수 있습니다. 그 날개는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요, 그 능력을 의지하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자녀에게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는 함께라는 날개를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어떠한 순간에도 실망하지 마세요. 설령 사람들은 나의 어려움을 조롱하고 주어진 상황은 더욱 악화되어 간다 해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주목하고 계심을 기억하십시오. 어쩌면 극한의 어려움은 새로운 기회의 반증인지 모릅니다. 절망은 포기가 아닌 희망으로 이겨낼 수 있고 어려움은 두려움이 아닌 용기로 극복할 수 있으며 희망과 용기는 믿음을 통해 얻어집니다. 지금이 바로 날개를 펼 때입니다. 날개를 편다면 당신은 분명 희망의 새 하늘을 꿈꾸게 될 것입니다.